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에스디지 대표 경이로운 왕족 브랜드의 안병직입니다. 어, 오늘 이천이십삼 년 나의 결심서를 준비하면서 보니까요. 이천이십이 년 나의 결심서의 기도 제목이 첫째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 인도하심대로 살게 하소서. 두 번째가 성령 충만하고 믿음 충만함으로 무너진 에스디지를 다시금 세우게 하소서. 세 번째가 범준이는 더욱 주님의 일꾼 되고 온 가족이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소서였습니다. 근데 지나온 이천이십이 년 보니까 세 가지 기도 제목 다 주님께서 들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과 박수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 송구영신 예배를 드릴 때 드릴, 아, 생애 네 번째 드리는 일천 번째 헌금 봉투를 보니까요. 오백팔십구 번째예요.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백오십이 번을 드렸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금요기도회 때, 에, 드리지 않는 것까지 감안을 하면 최소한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인데 삼백육십오 번 이상 가서 예배를 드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말 성공적인 삶을 산 듯합니다. 예배와 기도와 찬양과 말씀과 순종으로 나아갔기에 위에 세 가지 기도 제목 다 들어주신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뽑은 기도 말씀을 보니까요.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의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오에서 이십육 절 말씀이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보니까 정말 주님의 은혜 받고, 아, 꾸어주고 또 헌금하고 베풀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사업엔 이익은 별로 안 난 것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살았는지 몰라요. 그게 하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인도하심대로 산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주님을 알고 행함 있는 믿음으로 나아갔기에 그렇게 살 수 있었고, 또 칠월 달에 주님께서는 제게 요셉이라는 새 이름을 주셨지요. 그리고 연제로교회 안요셉답게 그에 맞는 사명들을 주셨고 그 사명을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약간 불안해하는 저를 위해서 지난 월, 화, 수 있었던 스트라투마 중보기도단 삼 차 기도 수련회 때에 수많은 천군천사와 그리고 중보기도팀들을 너에게 같이 보냈으니 걱정하지 말라는 또 그 편안함까지 주셨습니다. 밝아오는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는 어떤 말씀을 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이제 송구영신 예배가 이제 몇 시간 앞으로 다가오는데요. 또 그때 뽑을 말씀 기도 제목이 무엇을 뽑을지 또 기대가 됩니다. 또 이천이십삼 년 드릴 또 나의 결심서를 기도로 준비하면서 한번 이천이십이 년을 되돌아보니까 참으로 은혜였습니다.
다들 힘들 거라고 하죠. 그러나 이와 같이 주님의 말씀 붙들고 전적 의지 저적 위탁 저적 순종했던 그 다윗 왕처럼 나아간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그 어떤 산들도 그 어떤 고난들도 다 평지가 되게 하여 주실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믿습니다. 자, 우리 모두 굳센 믿음으로 알고 준비하여 이겨서 왕노릇하는 그런 여호와의 손에 잡힌 왕관이 되는 삶을 살아갑시다. 이천이십이 년 저희 주식회사 에스디지 그리고 경이로운 왕족 브랜드를 사랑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특히 부족하고도 연약한 저를 인도하여 주신다 고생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생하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희망찬 이십삼 년을 맞이하며 주님 말씀 붙들고 굳건히 담대히 나아갑시다. 샬롬.